자, 이제 우리 서로 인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지난 월요일 날 서울에서 어떤 목사님들과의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한 목사님이 반지를 끼고 있는 거예요. 다른 목사님들은 다 반지를 안 끼고 있는데. 그래서 목사님 반지를 끼고 있네요. 그러니까 그분이 자기도 원래는 안 꼈는데 미국에서 유학할 당시 교수님이 미스터 백, 너 왜 반지 안 꼈냐? 너 결혼했지 않느냐? 아, 한국 남자들은 반지 잘 안 낍니다. 무슨 소리냐? 반지를 껴야지. 다른 이성의 유혹을 미연에 막을 수도 있고 너도 그러한 순간에 그 반지를 통해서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거다. 껴라. 그 다음부터 꼈대요. 그 얘기를 듣고 저도 반지를 끼려고 찾아보니까 어디 갔는지 없어졌네요. 우리가 누군가의 유혹을 받을 때 내가 어디에 속해 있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사실은 그 유혹을 거부할 수 있는, 거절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요셉이 등장을 하는데요. 요셉은요, 사랑하는 이, 정혼자가 없어요. 그런데 주인마님이 그와 함께하기를 날마다 요청하고 있어요. 근데 요셉이 그걸 거절해요. 거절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아주 혈기왕성한 청년 요셉입니다. 결혼을 약속한 여인도 없습니다. 그를 이렇게 떠올릴 수 있는 반지도 없고요. 신부는 종이에요. 아무리 가정 총무로서의 역할을 감당할지라도 여전히 그는 자유인이 아니라 어디에 매여 있는 종이에요. 근데 그 집안의 주인마님이 자꾸 나와 함께하자, 연애하자 하는데 어떻게 해서 요셉은 그것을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연인은 없지만 그에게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에게 말씀을 주고 꿈을 주고 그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있기에 그는요, 마음을 지킬 수가 있었어요. 잠언서 4장 23절에 보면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잠언에서는 지혜가 말씀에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생명의 근원, 마음을 지키는 것이 생명의 근원이 되는 것은 그 마음에 말씀을 심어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요셉은 말씀을 붙들었어요. 비록 어렵고 힘든 그 일들이 막 계속 나타날 때마다 자신에게 보여줬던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환상이 더욱더 선명해졌고 그 말씀이 자기를 붙든다라는 것을 느꼈기에, 그리고 하나님이 동행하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보고 알 수 있을 정도로 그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의 유혹을 뿌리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참 끈질기죠. 사실 그 집안에 이 여인은 보디발의 아내이자 기품 있는 그 당시에 교양이 있는 어떠한 사회 지도층 여성이었을 거예요. 자유인이고요. 그러나 실제로 그는 노예입니다. 욕망에 사로잡혀서 이성을 잃어버리고 움직이는 욕망 아줌마예요. 반면에 지금 요셉은요. 요셉은 신분이 노예이지만 그는 항상 하나님 안에서 말씀을 붙들고 지킬 수 있는 자유인이에요. 영혼이 자유로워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욕망 아줌마인 보디발의 아내가 아무도 사람이 없을 때 이때다 기회다 해가지고 요셉의 옷을 잡고 늘어집니다. 나와 동침하자. 이 한국 드라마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이 보디발의 아내가. 처음에는 아내의 유혹을 찍더니 이제는 시문화가 되어서 나중에 요셉이 도망갈 때요. 내가 부셔버리겠어 해가지고 자기 남편한테 막 이르고 그러잖아요. 이 요셉이 머리가 비상하거든요. 야, 내가 이참에 옷을 벗고 도망가면 이 여인이 분명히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요셉이 도망을 가는데 자기 옷을요, 벗은 상태에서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것이 나중에 빼박 증거가 돼가지고 요셉으로 하여금 감옥에 가게 됩니다. 사람들이 자기 이야기를 듣지 않고 이 주인마님의 얘기를 듣는 거예요. 봐라, 요셉이 이 옷이 벗겨진 상태로 도망가서 내가 잡고 있는 거 아니냐. 요셉은 남자인진데 얼마든지 힘으로써 나를 뿌리칠 수 있는데 옷을 챙길 생각도 없이 도망갔다는 건 그가 나를 능멸하려고 했다는 증거 아니냐. 누가 봐도 그래요. 왜 요셉이 옷을 벗은 상태에서 도망갔을까요? 그냥 no라고 하고 뿌리치고, 남자인 요셉이 힘이 더 강하니까 물릴 수도 있잖아요. 이때 요셉이 머리를 좀 썼어야 돼요. 머리는요, 우리가 축구할 때 헤딩할 때 쓰는 것이 아니라 이런 유혹이 올 때 어떻게 합니까? 그냥 박치기를 하는 거예요. 어디 감히 나로 하여금 이 유혹에 빠지게 만들려고 하느냐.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머리를 주신 거예요. 혹시 어떤 남자나 여자나 이상하게 접근해 오면 그때 사용하는 거예요. 요셉이 그냥 확 박았으면 됐잖아요. 근데 도망갔어요. 왜 이랬을까 싶어요. 요셉이요, 그 순간 가장 당황한 게 요셉이에요. 깜짝 놀랐어요. 자기는 여태까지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어요. 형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해도 그래도 나는 그 꿈 하나 붙들고 나아가고 입술로 범죄하지 않으려고 하고 노예가 됐는데도 정말 성실하게 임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함께함을 보이고 자기는 자기가 되게 대단한 줄 안 거예요. 그런데 그 죄의 유혹과 자극과 충동에 자기가 나선 적이 없었으니까 그런 거지. 자기 안에도요, 죄의 본성이 있어요. 요셉이 그냥 순결하게 깨끗하고, 요셉은 예수님이 아니에요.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졌어요. 자기는 괜찮다 생각을 했는데 죄가 정말 무서운 유혹으로서 다가왔었을 때 흔들리는 자신의 모습을 봅니다. 자기 안에도 정욕에 대한 어떠한 범죄에 대한 죄의 악한 본성에 대한 그 발동하고자 하는 시동 버튼이 눌러지는 걸 느낀 거예요. 이때 그냥 심으로써 막 자기 옷을 찾기 위해서 거기에서 시간 보내면 큰일 날 것 같아요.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가는 겁니다. 그래서 도망간 거예요. 자신 있었으면 왜 그럽니까 주님만이 그러면서 막 혼을 내고 훈계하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그럴 생각이 없어요. 여유가 없어요. 자기도 아차 싶은 거예요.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 제가 지금 설교 시간에 강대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증거하니까 괜찮아 보이지만 저도요, 죄의 어떤 똑같은 그러한 현장에 노출이 되고 자극을 받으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장담할 수가 없어요. 이 요셉이 그걸 느낍니다. 그리고 도망을 가요. 근데 그가 도망갔었던 이유가 뭐죠? 자기를 지키려고요. 그동안 자신을 통하여 주님이 나타냈는데 자기가 이 범죄에 넘어지면 자기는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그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면서 나타내는 그 사명자의 역할을 이제 더 이상 감당할 수가 없어요. 신앙 지키고 믿음 지키고 자신을 지키려고 뿌리치고 도망간 겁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 정도 됐으면 좀 드라마틱한 전개가 일어나가지고 요셉이요, 이제 노예에서 자유인으로 바뀌는 어떠한 상황이 연출돼야 되잖아요. 아버지가 찾아온다든지 아니면 알고 보니까 그 현장을 목격한 목격자가 나타난다든지 뭐 그래가지고 억울함이 풀리고 보디발이 야, 내 아내 때문에 미안하다, 내가 너 이제 풀어주겠다 뭐 이래야지 되는데 감옥 가요. 우리는 말하죠. 그래도 하나님이 다 아시니까. 아니, 그걸로 위로가 안 돼요. 감옥에 갔는걸요. 그 감옥이 어떤 감옥이냐? 왕의 죄수들이 갇히는 감옥입니다. 그러니까 고위층에 갇히니까 시설이 좋은 감옥 아니요. 가장 열악하고 갇히는 것만으로도 숨이 막히고 죽을 것만 같은 그런 최악의 감옥이 왕의 죄수들이 갇히는 곳이에요. 글로 가는 거예요. 나는 믿음 지킨 건데, 나는 신앙 지킨 건데, 내 안에 죄의 본성이 움직일 것 같아서 놀래가지고 내가 도망 나온 건데, 나는 이렇게 범죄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어찌 하나님이 나를 다 보셨다고 하면 나를 지키셔야 되는데 내가 왜 감옥이지?
그런데요, 이건 결과론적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걸 믿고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몸부림치면은요, 그 결과가 혹시 여러분들의 기대와 생각과 다른 방향으로 나아간다 할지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의로 인하여 핍박을 받는 자, 예수님께서 팔복에서 말씀하시죠. 어떤 복이 있죠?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천국이 어딥니까? 천국이 어떤 곳이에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이에요. 비록 그는 그로 인하여 감옥에 갔지만 하나님이 거기에서 요셉과 함께 활동하십니다. 비록 그는 믿음을 지킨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막 손가락질 당하고 범죄함으로 인하여 감옥에 갇혔다. 그들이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아마 이렇게 생각한 게 요셉이 가장 견디기 힘들었을 내용이었을 겁니다. 저 요셉 늘 깨끗한 척하고 잘난 척하고 믿음 있는 척하고 무슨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거들먹거렸는데 봐라, 뒤로는 우리가 모르는 추악한 행동 다 하고 있었다. 어떻게 주인의 은혜를 받았는데 주인 마음을 이렇게 겁탈하려고 하고 아주 못된 놈이야 저거. 그 제목으로 감옥에 들어가요. 감옥에 들어가더라도요, 그 죄명에 따라 대우가 다릅니다. 우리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을 하다가 서대문 형무소에 갇혀 들어가면 그 죄수들도 인정해요. 아, 선생님, 나라를 지키려고 우리는 잡범인데 당신은 나라를 독립을 위해서 이렇게 싸우다가 저 순사들에게 잡혔군요. 대접이 달라요. 근데 요셉의 제목이 뭐예요? 감옥에 가더라도 아니 이런 제목으로 가야 돼요? 주인만인 강간 미수범으로 들어간 거예요. 들어가자마자 맞기부터 시작합니다. 요셉이 참 맞으면서도 이 참 기구하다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성경에 보면 그가 원망하는 내용이 나오질 않아요. 이상하죠? 왜 그가 원망하지 않았을까요? 자기는 억울하다? 아니요. 하나님 안에서 자기의 진짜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 제일 먼저 했던 말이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사야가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그 거룩함 앞에 자신을 보았을 때 오호라 나는 죄인이다, 망하게 되었다, 이 말을 해요. 요셉이 자기 괜찮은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 굉장히 유혹이잖아요. 엄청난 죄의 유혹이잖아요. 제가 알기로는요, 생각하기인데 이거 맞을 거예요. 제 생각이. 보디발의 아내 엄청 예뻤을 거예요. 이때 당시에 보디발은 사회 지도층이었습니다. 권력이 있습니다. 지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와이프가 되게 예뻤을 거예요. 만약에 와이프가 안 예쁘고 좀 막 보기에도 약간 이렇게 좀 안 좋다 하면 그건 유혹이 될 수 없고 그건 시험이에요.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시험을. 근데 이거 유혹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예쁜 게 맞아요. 근데 그 엄청 예뻤던 그 여인의 그 막 그동안 막 붙들었을 때 그때는 주변에 사람들도 있었으니까. 근데 이날은 아무도 없어요. 그도 순간 생각했겠죠. 그래, 아무도 없는데. 어이구, 근데 내가 이런 생각을 깜짝 놀래가지고 달아납니다. 이 상황을 하나님 앞에서 풀어보려고 해요. 그래, 나도 이런 죄성이 있구나. 나도 아직 멀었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 감옥으로 또 내몬 것처럼 느껴지는데, 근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거. 그렇다고 하면 분명히 하나님이 나에게 비전과 꿈을 주셨다고 하면, 그리고 지금도 함께 한다고 하면 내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져서 결과에 도달해야 될지 그건 내가 모르겠지만 그 어렵다는 고차 방정식보다 이게 더 힘든 거예요. 이 과정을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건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버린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같이 역사하신다고 하면 뭔가 있을 거야. 우리가 왜 감사를 합니까? 요셉의 감사 이유가 뭐죠? 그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얻었고 그가 꿈꾸는 것을 이뤘기 때문에 감사한 게 아니에요. 자기가 하나님 안에서 꿈의 사람으로서 자신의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움직였을 때 하나님이 자신을 기억하고 자신을 세워주고 자신을 인도한다라는 거, 자신과 함께한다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상황을 보면은요, 감사하지 않을 게 많아요. 우리가 지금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자세히 살펴보면은요, 오히려 한탄스러울 때가 많아요. 한숨 지을 때가 많아요. 그러나 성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너희는 범사에 감사해라. 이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왜냐? 이 감사가 우리를 세상의 시선으로 빼앗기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보게 만들거든요. 감사를 찾게 되면은요, 우리의 삶을 상황으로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서 해석하게 돼요. 그리고 주님 앞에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요셉이 자기가 기구한 운명에 이제 처해졌다 생각해서 한탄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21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에게 인자를 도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며, 23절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고 그에게 다 맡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 이게 성경의 오늘 내용이거든요. 참 신기하죠? 간수가 어떻게 죄수를 믿습니까?
간수는 죄수를 믿지 않아요. 끊임없이 의심하고 그들을 감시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이 감옥에 가니까 감옥이 달라져요. 원래 감옥은요, 썩는 곳이에요. 어떠한 일을 하는 곳이 아니에요. 특히 왕의 죄수들이 갇히는 이 보디발의 감옥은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눅눅하고 칙칙하고 빛도 들어오지 아니하고 갇혀있는 것만으로도 사람이 미칠 것 같은 그런 환경입니다. 거기에는 신뢰라는 말이 없어요. 서로를 이해해준다는 말이 없어요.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곳이에요. 근데 감옥이 달라져요. 요셉 한 사람이 그 감옥에 들어갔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니까 간수가 죄수를 신뢰합니다. 그동안 이 감옥은요, 어떠한 소망도 없던 곳이에요. 그러나 꿈의 사람 요셉이 여호와와 함께함을 그가 믿으면서 나아가니까 그 감옥에서 간수가 변하고 죄수들이 변해요. 이런 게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이 썩어진다고 해서 한탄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한다고 해요. 오히려 그 썩어지는 세상이 우리를 통하여 정화될 뿐만 아니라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어둠의 세상이 밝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요셉은요, 자기의 믿음을 지키려고 행동하다가 어려움을 당했지만 하나님의 함께함으로 하나님이 계신 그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 나아감으로 그 마음의 불평이 아니라 감사가 나타나요. 그러니까 그것이 감사는요, 전염이 됩니다. 요셉을 통하여 간수가 변하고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이 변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처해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한탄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한다고 하면 우리 찬송가도 있잖아요. 그 어디나 하늘나라예요. 그곳이 세상이 보기에는 가장 열악한 환경이라 할지라도 거기가 바로 천국이고 하나님이 역사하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요셉이 움직이기 시작해요. 이제 다시 그는 멈추지 아니하고 그가 있는 곳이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난 무대라고 생각하기에 거기서부터 다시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난 솔직히 이게 이해는 잘 안 돼요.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 총무로서 나아갈 정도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어떠한 역사했다는 건 난 이해가 돼요. 근데 감옥에서, 그 갇히는 곳에서 어떠한 것을 할 수 없는 곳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함께함을 간수장과 죄인들에게 보였을까? 그리고 그 감옥에서 형통하다라는 말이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것인가? 그래서 전 정말 죽으면 제일 먼저 이거 물어볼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게 무슨 뜻이냐고 도대체. 근데 성경은 분명히 기록해 있어요. 그가 함께함을 다른 사람들이 보고 인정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아마 죄수로서 자세가 좀 달랐겠죠. 늘 억울하고 나는 이게 죄를 짓지 않았는데 감옥에 왔다라고 막 하소연하고 변호사 불러달라고 하고 대부분 그럴 텐데 요셉은 그러지 않았어요.
어떻게 행동했는지는 저도 나중에 천국 가서 풀어야 될 비밀이지만 어쨌든 하나님이 그를 함께함으로 그의 존귀함이, 그의 믿음이 하나도 상처받지 아니하도록 만듭니다. 그리고 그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사실 우리가 주어진 환경에 대해서 탓하는 건 그 환경에 지는 거예요. 어떠한 일들을 자꾸 환경 탓을 하면 지금 그 환경에서 좀 벗어나서 새로운 어떠한 길로 나아간다 할지라도 그런 환경이 다시 한번 주어지면 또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환경을 탓하는 자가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주님을 붙드는 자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붙든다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자꾸 일이 꼬이고 잘못되고 더 밑으로 내려가고 이제 바닥이라 생각했는데 지하까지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될 때 어이가 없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은요, 승리의 길이에요. 우리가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면 결코 길을 헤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길을 잃는 분이 아니에요. 그는 길을 만드시는 분이고 그가 곧 길입니다. 그래서 그를 붙들고 사는 인생은 세상에서 헤매지를 않아요. 오직 하나님 안에서 그분께서 창조적인 역사하심으로써 인도하시는 길에 우리가 나아갈 때 성도는 거기에서요, 만날 자를 만나게 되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예비하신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또한 일할 수 있는 거리를 발견하고 주님과 함께함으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을 보세요. 광야는요, 아무것도 없는 그냥 공간이에요. 거기는 일하는 장소가 아니에요. 근데 다윗이 거기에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살아있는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선한 사마리아인을 조직해가지고요, 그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도적대와 양, 그 일대에서부터 양을 지켜줍니다. 다윗은 광야는 원래 일하는 곳이 아닌데 그는 거기에서도 그 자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고 그곳에서도 일하셨어요. 예수님도요, 광야에 가시잖아요. 기도하시잖아요. 그건 일하는 곳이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서도 사단과 싸워서 승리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길로 나아갈 것을 다시 준비하고 계셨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썩는다는 말 쓰면 안 됩니다. 아, 군대 가니까 사람 썩는 것 같아. 시간이 멈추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자유가 통제되니까 우리 썩는다라는 말을 많이 써요. 그러나 살아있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는 썩을 수가 없어요. 어디에 있든지 주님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제 요셉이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감옥이 달라졌고 왜 하나님이 이곳으로서 나를 인도했을까 이해는 되지 않았지만 거기에서 요셉이 만날 사람이 있어요.
누구를 만나죠? 바로의 채측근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게 됩니다. 이 평상시에는요, 요셉이 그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혹시 보디발의 집에 술 맡은 관원장이 놀러 왔다 할지라도 서빙만 하지 그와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바로 앞에 요셉을 세우기 위하여 바로의 채측근이 누명을 쓰고 감옥에 와서 그 감옥에서 요셉과 대화하도록 만듭니다. 여기 혹시 감옥 갔다 오신 분 계십니까? 감옥에서 가장 괴로운 게 시간 보내기예요. 그래서 감옥에서는 갇혀 있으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뭐합니까? 그냥 죄수들끼리 대화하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아예 이 요셉이 감옥에 갔지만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일하심으로 인하여 그가 만날 자를 그곳에서 만나게 하고 갇혀 있어가지고 그냥 대화하는 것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그들의 어떠한 관계를 형성하게 만들게 하시죠. 우리가 보기에 하나님이 실수하는 것 같고 하나님이 잘못 인도하는 것 같다. 그건 우리 생각이고요. 우리의 지혜로움보다 하나님의 미련함이 더 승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것이에요. 룻기 3장 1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다 하면은요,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기대하는 거예요. 나오미하고 룻이요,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걸 다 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나오미가 그의 며느리 룻에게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그 사람은 보아스예요. 나중에 솔로몬이 성전을 세운 다음에 두 기둥을 이름을 짓는데 하나는 야긴과 보아스예요. 보아스는 하나님의 사람의 대표적인 이름이에요. 지금 나오미하고 룻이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걸 다 했어요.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 보아스가 어떻게 이 일을 성취하는지 우리는 기다리자. 그가 움직이고 그가 이 일을 성취할 때까지 쉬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믿음으로써 행동했잖아요. 요셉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움직였잖아요. 이제는 하나님이 요셉을 통하여 역사할 때입니다. 우리는 그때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순결함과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을요, 계속적으로 향하고만 있으면 돼요. 이제 하나님이 일하셔서 요셉을 다시 세우시고 요셉으로 하여금 다시 모든 일을 감당하게 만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그분이 책임지는 거예요. 요셉의 인생이 가장 아름다웠던 건 보디발에서 가정 총무로서의 역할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에게 더 큰 것을 하나님이 준비하고 있어요. 그동안 그가 해야 될 일은 그의 믿음을 지키는 거고 그에게 주신 말씀을 붙드는 거예요. 어떻게 인도되는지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있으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분명히 우리에게 푸른 초장을 하나님께서 역사해 줄 겁니다. 그 말씀 붙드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신앙의 싸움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것이 끝이 아니라 더 많은 감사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여신다는 것이죠. 오늘 설교 제목이 성도의 감사는 마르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집중하여 하나님 앞에 시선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그분의 말씀을 붙들고 있다고 하면 가정총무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비록 그 길이 이상한 길로 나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바로에게 쓸 수 있는 가장 빠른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그에게 주셨던 그 꿈처럼 해, 달, 별, 곡식들이 절하는 우주적으로 가장 중요한 양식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위치로 그를 세워놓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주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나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으로 인하여 해석해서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 더 큰 감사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쌓여지는 성도의 승리하는 삶이 나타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